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평범한 야생 생존기입니다. 저는 지금 야생에서 주민마을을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강을 만들거나 성을 쌓거나 여러 건축물들을 만들기도 했는데요. 그렇다고 전 영상을 다시 보고 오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여드릴 거거든요. 시간 없으니까 빨리 돌립니다. 네, 잘 봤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은 주민들의 주거 공간이 될 아파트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따로따로 지어주면은 시간도 많이 들고 땅도 많이 드니까 굳이 야생에서 아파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건축물을 하나 만들려면은 설계를 먼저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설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오랜만에 하네. 아이고. 네, 여기는 제가 건축물을 테스트해보는 맵인데 오늘 여기서 아파트를 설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미 설계를 다 했어요. 원래 오프닝을 찍고 설계를 했어야 되는데 까먹고 설계부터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눈앞에 보이는 이 아파트를 지을 겁니다. 예쁘죠? 일단 필요한 재료들은 간단합니다. 하나씩 불러보면 나무 원목, 조약돌, 나무 반블럭,
나무 계단블럭, 나무문, 랜턴, 석영블럭, 석영 반블럭, 청금석, 철다락문, 가마솥, 물, 철사자 갈고리, 하얀색 생유리판, 빨간 양탄자, 검은색 생유리판, 빨간 양탄자, 파란색 양탄자, 윤이 나는 선로간 계단, redstone torch, redstone 블럭, 아카시아 다락문, 엔드 막대기, 덩쿨, 흙, 나무 목욕, 나무 목욕, 씨앗.
얼마 안 되네요. 하루만 쓰면은 다 모을 수 있습니다.
이틀 후.
일단 주 재료인 나무를 많이 준비했습니다. 나머지 재료는 조합이 필요한 짜잘한 것들이기 때문에 열심히 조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들을 간단히 살펴볼까요? 뭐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복장을 갈아입고 본격적으로 아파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공사 현장을 정리해 주도록 할 건데요. 누가 이렇게 더럽혀놨는지. 어이구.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쉐이더를 끼우고 갈 겁니다. 그럼 더 멋져 보일 거예요. 먼저 해야 하는 것은 뼈대를 세우는 겁니다. 나무 원목으로 뼈대를 세울 건데요. 총 육십 칸으로 아주 높게 쌓아줘야 합니다.
참고로 이렇게 높이 올라온 후에 쉽게 내려가는 방법은 고인물 기술인 물낙법으로 화려하게 죽으면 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뼈대를 다 세운 다음에 나무 판자로 전체적인 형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제가 만드는 아파트는 총 십이 층인데요. 뭐 딱히 십이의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나무로 전체적인 틀을 잡았으면은 이제 각 방을 하나하나 꾸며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화장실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은 아주 중요하죠. 저도 아까 가-, 화장실은 석영블록으로 만들어서 아주 친환경적이고 화사한 느낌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똑같이 스물네 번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 다음에는 방을 밝혀줄 화려한 조명하고 기본적인 가구들을 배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흔한 가정집 컨셉이죠. 자세한 건 완성 후 보도록 하고 이걸 똑같이 스물네 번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제는 유리를 설치해 줄 건데요. 하얀색 유리판을 써서 창문하고 어, 저기 가드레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걸 똑같이 스물네 번 만들어 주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옥상을 만들 건데요. 여기는 옥상 농장 컨셉으로 아주 자연 친화적인 소재들로 꾸며졌습니다. 이거는 한 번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옥상까지 만들었으니 이제 완성입니다. 외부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밖에서 봤을 때 최대한 아파트 느낌이 나도록 하려고 나름 생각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럼 안쪽을 샅샅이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문으로 들어가면 왼쪽 오른쪽에 방이 하나씩 있고 안에 들어가면 조명과 랜턴으로 방을 밝히고 있습니다. 가구는 간단하게 싱크대, 양탄자가 깔려있고 이 검은색 물체는 롤러블 티비입니다. 아주 어렵게 구한 물건인데요. 티비가 안으로 말려 들어갑니다. 보실래요? 그리고 방 한쪽에 있는 창문을 열고 들어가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간단한 샤워대도 있고 창문도 있고 변기도 있습니다. 세면대는 없어요. 그냥 거실에 있는 싱크대에 쓰세요. 뭐 비슷하게 생겼으니까요. 다른 층은 일 층과 다르게 베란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티비 대신 테이블과 의자를 두었습니다. 여기는 비오는 날에도 창문을 닫지 못하는 단점이 있고 그 밖에도 미세먼지를 많이 먹을 수 있다는 소소한 단점이 있지만 뭐 알아서 잘 살겠죠? 내가 살 거 아니니까. 여기 조금 특이한 방이 있는데요. 여기는 왜 이렇게 조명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뭐 하시는 분 여기 사시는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맨 꼭대기 옥상에는 바스티온이 있습니다. 아주 방어 시스템도 잘 되어 있는 아파트죠. 어쨌든 이렇게 아파트를 둘러보았는데요. 오늘 제가 만든 이 건축물의 단점이나 뭔가 부족한 점을 굳이 얘기해보자면 뭐 이런 것들이 있겠네요. 네, 그래서 오늘 아파트를 지어봤습니다. 계속 똑같은 방을 만들다 보니 타임루프에 갇힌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난 방을 분명 꾸몄는데 잠시 어디 갔다 오니 꾸미기 전으로 초기화된 느낌이었습니다. 이것이 도르마무의 기분이겠죠? 어쨌든 우리 조별과제 조원들처럼 아무것도 안 하는 얘네들한테 제가 왜 아파트까지 장만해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 회차에는 자동차는 없지만 여기 지하주차장이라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나가세요.